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 오빠. 이때기 뵙겠습니다.
그때도 살아있을까요?
저는 살 거예요.
저는 중학교 때 마이클 잭슨 흑인 음악을 좋아하게 됐어요. 장기요? 해도 되나 모르겠네요. 신기하죠, 네. 괜히. 네. 괜히 했네요. 또. 별명이요. 캔디에서 망치춤을 추잖아요. 그래서 해머보이로. 아직 2000년이 되려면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영화에서도 보면 나오니까요. 아마겟돈 그 영화 보시면 무섭거든요. 그래서 그런 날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이클 잭슨? 네, 존경합니다. 그래서 마이클 잭슨처럼 될 수는 없지만 그런 정신 담고 싶습니다. 이번 신곡은 지지 않는 태양으로 나오게 되는데 혼자서 모든 걸 다 해결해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레이어드하는 그런 스타일이 요즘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벨트에 조금 유명한 브랜드죠. 신발은 제가 이것도 일본에서 구하기 힘든 건데, 그리고 바지 핏은 이렇게 당나귀 핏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내려있는 그런 좀. 그리고 모자는 이렇게 후드를 써야 지지 않는 태양과 이런 느낌이 맞는 것 같아서요. 다 그때 당시만 해도 2000년이 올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다행히 지구가 그대로 있어서 다행입니다. 벌써 저도 10년이나 됐더라고요. 앞으로도 댄스 가수로 계속 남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고요. 아, 저 사람도 10년 동안 했구나. 바라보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마이클 잭슨, 네. 형님 정말 좋아합니다.
Dance with me, get up and dance. 내가 좋아했었던 마이클 잭슨.
나중에 한 50, 60 먹어서 보면 재밌을 거 아니야. 지금 내가 이 한 말을 보면서 웃을지도 몰라.
주는 정말 은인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팬 여러분들과 저와의 어떤 연결고리 그런 게 아닌가 또 생각을 해봅니다.
시간처럼 말 같은 곳에 같은 시간 틀림없이 난 있겠지. 그래 있겠지 있겠지. 다 갇혀버린 것 몇 번만 봐도.
다시 8년 만에 제가 돌아오게 됐는데요. Weekend라는 곡으로 활동 열심히 더 왕성하게 쉬지 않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Yeah! 별명도 새로운 별명도 많이 생겼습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장회장 그리고 장꾸인 여러 가지 다 마음에 들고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하는 선배 가수님이 없었잖아요. 댄스 가수로서. 그래서 가보지 않았던 길이기 때문에 그때 어떤 꿈이었죠, 사실. 그런 기본적인 생활하는 것 자체가 무대에 올라가기 위한 어떤 준비라고 항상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왔었거든요. 무언가를 사거나 무언가를 먹거나 무언가를 운동을 하거나 팬 여러분들께서 기다려주신다는 그런 생각에 열심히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가 아니면 돼. 베이비 지금 이것 같아. 숨소리가 솔직한 너를 말하고 있어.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긍정적인 말과 행동 옆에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은혜 잊지 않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네. 애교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춤추는 거거든요. 여러분 항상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시작.
내가 좋아했었던 마이클 잭슨.